자, 포물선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개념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물선의 평행이동은 원래 여러분들이 함수를 배우거나 어떤 도형을 배우면 고교 과정에서는 항상 방정식을 배웠을 땐 평행이동을 하잖아. 함수식을 배웠을 때도 평행이동을 하죠. 자, 그러면 지금 이 그림은 뭐냐면 원래 포물선이 이렇게 있었던 거야. 그지? 원래 포물선이 이렇게 있었던 거고 얘의 뭐야? 초점이 p, 제로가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갖다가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는 얘기지. 그러면 당연히 포물선이 어떻게 이렇게 바뀌면서, 그쵸? 이동이 되면서 뭐도 초점도 그대로 이동이 되고, 초점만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뭐도 준선도 같이 이동을 하고 꼭지점도 같이 이동을 한다는 걸 보여준다는 그림이에요, 이게. 알겠죠? 그림이 봤을 때는 좀 복잡해 보이지만 여기 수식이 다 써있기 때문에 복잡해 보이는 거지 사실 절대 복잡한 식이 아니야. 그럼 봐봐. 봐요. 얘가 y의 제곱은 원래 사 피엑스가 있었던 거야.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키면, 그죠? 평행이동을 시키면 뭐를 대입하게 돼 있어? x 대신에 뭐를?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를 대입하게 돼 있잖아. 그지? 그게 평행이동하는 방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지? 원래 이 포물선의 초점이 얼마인데? p, 제로지. 그지? 그 다음 준선 얼마야? x equal 마이너스 b고 꼭지점이 영, 영이고 축은 뭐가 돼? 축은 x축이라고 했죠? 그게 y equal 뭐야? 제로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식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당연히 점이니까 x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m을 더하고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이니까 n을 더하겠죠. 그 다음에 이건 직선이잖아. 봐. 직선이 있는데 직선을 y축에 평행한 이 직선을 갖다가 x축으로 평행이동한 거면 당연히 x만큼 얼마큼 평행이동한 것만큼 더해지잖아. 근데 y축으로는 평행이동 해봤자 같은 직선이잖아요. 그러니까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면 얘는 m을 더해지는 거지. n은 여기에 상관이 없어지는 거죠. 준선에. 그치? 얘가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꼭지점은 당연히 점이니까 m, n이 될 테고, 마찬가지로 축이 있어요. 축도 얘가 원래 축이 어디에? 여기 이렇게 평행하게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걸 갖다가 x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건 의미가 없어지지. 근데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건 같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축은 뭐가 돼? y equal n으로 평행이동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 많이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그 다음, 이건 일 번 포물선이었고, 이번엔 이 번 포물선이 어, 이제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되냐를 정리해 놓은 거죠. 그치? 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이렇게 돼 있고, 그지? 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초점이고, 얘가 준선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 그죠? x의 제곱은 사 피와이란 말이야. 그지? 어, 여기다 쓸게. x의 제곱은 사 피와이. 그럼 초점이 얼마였어? 영 콤마 p였고, 준선은, 그치? y equal 마이너스 p였고, 꼭지점은 영 콤마 영이었고, 축은 뭐니까? 축은 y축이니까 x equal 제로가 됐단 말이야. 그쵸? 근데 x축으로 m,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러니까 엠엔을 더해, 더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얘를 x축으로 움직이는 건 의미가 없고 y축으로만 움직이는 거니까 n을 더하면 되겠지. 이거를 갖다가 공식을, 이 차 곡선 공식은 항상 그림과 연관지어서 외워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냥 이걸 무턱대고 이렇게 외우면 당연히 잊어버리지. 선생님도 이걸 이렇게 안 외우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림상에서 얘가 y equal 마이너스 p인데 x축으로 움직이는 건 의미가 없고 y축으로 움직일 때만 의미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어, 그 다음에 당연히 꼭지점은 m, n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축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x축으로 움직이는 건 의미가 있죠. m만큼 가는 거지. x equal m. 근데 y축으로 움직이는 건 어, 변동이 없다. 그러니까 결국 얘가 이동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초점, 준선, 꼭지점, 축이 이렇게 변하게 되는 거야. 알겠죠? 어, 그래. 그러면 현재 이걸 가지고 어? 예제를 간단히 풀어볼게. 간단히 풀어볼게요. Y의 제곱은 y, 요, 이렇게 써볼까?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십이의 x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이렇게 써보면 얘는 원래 꼭지점이 원래는 뭐였는데 p가 얼마, 초점부터 쓸게요. 초점이 원래 얼마였어? 삼 콤마 제로였죠. 준선은 x equal 마이너스 삼이었던 거지. 그 다음에 꼭지점 얼마가 되고 영 콤마 영이 되는 거고, 축은 얼마야? 축. 축은 x축이니까 y equal 제로가 됐던 거죠. 그런데 x축으로 얼만큼? 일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지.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일 더하고 삼 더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얼마가 돼? 사 콤마 삼이 되는 거고. 그쵸? 어, 그 다음 준선은 x축으로, 얘가 이거니까 x축으로 평행이동한 것만 영향을 끼친다고. 그러니까 x축으로 일만큼이니까 얼마가 돼? x equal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꼭지점은 마찬가지로 일 콤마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축은 이거잖아? 이거는 x축 평행이동은 의미가 없고 y축 평행이동만 의미가 있으니까 y equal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이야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초점, 준선, 꼭지점, 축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알겠죠? 어, 그래. 그래서 이 번 내용이었고, 자, 그 다음 삼 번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 이거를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봐.
초점이, 초점이 이 일이고 준선이, 준선이 x equal 마이너스 사인 포물선의 식을 결정해라, 이런 문제가 나올 때가 있어. 그럼 얘는 어떻게 푸시면 되냐면, 물론 이렇게 풀면 돼. p를 x, y라고 놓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은 거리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루트 씌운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얘가 사, 마이너스 사지. 그러니까 얘는 x 플러스 사에다가 절대값 씌운 거 양변 제곱하면 답이 나와. 이렇게 풀 수가 있어. 알겠죠? 이렇게 푸는 게 이제 보통 문제집이나 교과서의 해설서에 나와 있는 풀이야. 근데 선생님은 조금만, 조금만 신경을 쓰면 얘를 빨리 풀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설명을 할 거야, 지금부터. 봐. 자, 여기 준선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포물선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여기를 가운데를, 정 가운데를 수선을 딱 그으면 이 길이가 같은 거, 여기에 뭐가 있는 거야? 초점이 있는 거지. 여기에 초점이 있죠. 여기가 초점이 있어. 그러면 초점이 있고 여기가 뭐고? 꼭지점이고 여기가 꼭지점이야. 그치? 어, 그럼 봐요. 이 점하고 이 점, 이 점하고 이 점의 뭐? 중점이 꼭지점이지. 꼭지점을 알면 얼만큼 평행이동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 다시, 꼭지점을 알면 얼만큼 평행이동했는지를 알 수가 있다고. 알겠어요? 그 다음에 P만 구하면 되는데 P는 여기서 얘를 빼면 돼. 다시 말해서 초점에서 꼭지점의 이 거리, 이 거리가 P야. 그런데 얘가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됐을 때는 이 거리가 아니라 다시 말해서 이거의 좌표에서 이거의 좌표를 빼면 그게 P가 나온다는 얘기야. 즉 이럴 때는 P가 음이겠지. 이럴 때는 P가 양이고. 이거를 이용하면 식을 조금 더 빨리 풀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빨리 결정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봐요. 얘가 이 일이라며. 그지? 그 다음에 얘가 얼마라고? 얘가 x equal 얼마라고? 마이너스 사라고. 그럼 생각을 해봐. 얘가 x equal 마이너스 사야. 얘는 이 일이고. 그러니까 이 점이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 일이 돼. 그러니까 이거의 좌표를 구하시면 중점인 거니까 이거 이거 더해서 반 나누면 돼. 더하면 마이너스 이니까 반 나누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일이고 일이니까 당연히 얘는 일이지. 그러니까 뭐가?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일이야. 그러면서 얘는 몇 번 포물선이야? 일 번 포물선이지. 이유는 준선이 y축에 평행하니까. 그러니까 꼭지점이 이거니까 식을 어떻게 결정할 수 있냐면 y 마이너스 제곱은 사에다가 p에다가 x 마이너스 평행이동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근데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일이잖아. 그러니까 x축으로는 얼만큼? 마이너스 일만큼이니까 얘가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얘는 일인 거니까 얘가 일 이렇게 되면 돼. 그 다음에 이 길이, 이 길이가 뭐야? p야. 근데 이 길인데 여기에서 얘를 빼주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빼면 얼마야? 얘가 삼이다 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하는지 이해돼요? 자, 다시 봐. 다시 봐. 꼭지점은 여기에서 얘를 더한 거, 더한 거에 반 나눈 게 꼭지점의 x좌표고 y좌표는 이거랑 똑같아. 이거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이 점의 x좌표를 빼면 이게 뭐가 돼? 삼이 된다는 얘기야. 그치? 물론 이거에서 이거를 뺀 거에 반 나눠도 돼. 다시 이거에서 이거를 뺀 거를 반 나눠도 된다고. 그러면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것을 말로 나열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좌표를 잡아서 설명을 한 것뿐이야. 공식을 이대로 외우지 말고 이대로 외우면 당연히 잊어버리실 거야. 이대로 외우면 당연히 잊어버리실 거니까 이 그림과 같이 연동해서 외워달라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외우라는 거냐? 어떻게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지우고 지우고 봐. 초점이 얼마? A, B래. 초점이 A, B고 준선이 C란 얘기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그려지고 얘가 이렇게 그려졌을 때 얘가 C야. X equal C야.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그었을 때 이 점의 좌표가 A, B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얘가 이 점의 좌표는 당연히 C, B가 돼. 맞죠? 그러니까 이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분의 이거 이거 더해서 반 나누는 거니까 이분의 A 플러스 C, B가 되지. 알겠지? 그러니까 꼭지점이 이거니까 식이 어떻게 되냐면 y 마이너스 b에 얼마가 돼? 제곱이 되는 거고 사에다가 p가 있고 x 마이너스 이걸 적어야지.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분의 a 플러스 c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p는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했을 때 p는 이거에서 이거를 빼서 반 나눈 거야. 얘에서 얘를 빼서 반 나눴다고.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분의 a 마이너스 c라고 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거야. 그치? y 마이너스 b의 제곱 사, p, p는 이분의 a 마이너스 c에 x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c가 나왔다는 얘기야. 선생님이 지금 이걸 쓸 때 이걸 보면서 쓴 게 아니잖아. 이걸 보면서 쓴 게 아니라 이걸 보면서 쓴 거잖아. 그러니까 그림을 이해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어, 그래. 그럼 얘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봐, 이건 지우고, 지우고, 초점이 A, B고 준선이, 준선이 Y는 C 이렇게 됐다는 얘기지? 그치? 어, 그러면 얘는 준선이 Y equal C니까 이 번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이렇게 그렸어. 너무 멀리 그렸나? 요 정도로 그릴게요. 요 정도로. 요 정도로 그리면 가운데를 그으면 수선이 되는 거고 이 길이 이 길이가 같은 거고 여기가 A, B가 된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얘는 A, 얼마가 돼? C가 되지. 왜냐면 얘가 Y equal C니까. 알겠죠? 그래. 그러면 당연히 가운데의 좌표는 얼마가 돼? 이거 이거 반난 어차피 똑같은 거죠. 얘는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얼마가 돼? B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치? 어, 그래. 그러니까 이거니까 자, 이 번 포물선이니까 x 마이너스 이거에 x 마이너스 괄호의 제곱은 사 피의 y 마이너스 이렇게 세팅을 하신 후에 꼭지점이 이거니까 여기가 뭐가 돼? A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가 얼마가 돼? 이분의 B 플러스 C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해됐죠? 어, 그래. 그 다음에 P는 뭔데? 여기에서 얘를 뺀 거를 뭐야? 반으로 나누라고. 그러니까 B에서 C를 뺀 걸 반으로 나눠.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 이분의 얼마? B 마이너스 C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것이 이거랑 똑같단 이야기야. 어, 그림으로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얘기지. 자, 이거를 꼭 알아야지 풀 수 있다라는 게 아니라 참고로 알아두라고 설명드린 거예요. 참고로. 아시겠지? 어, 뭐 절대로 필히 암기해라 막 이런 거는 아니야. 그런데 준선과 준선과 꼭지점이 주어졌을, 아니, 준선과 초점이 주어졌을 때 꼭지점을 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 풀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니면 이거 준선하고 꼭지점이 주어질 수도 있지. 그러면 초점을 거꾸로 구해갈 수가 있는 거죠. 알겠지? 어, 그런데 그렇게 되게 되면 꼭지점이, 그러니까 꼭지점이 여기 있고 준선이 여기 있으면 여기가 구해지는데 어차피 꼭지점 구하면 이 식 여기까지는 완성이 된단 말이야. 얘만 구하면 돼, 얘만. 얘는 이거에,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이 길이와 똑같은 거지. 알겠지? 물론 얘가 이렇게 밑으로 되게 돼 있으면 P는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되겠죠. 알겠습니까? 어, 그래. 자, 그래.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선생님이 문제 하나를 푸는 걸 보여드릴게. 어, 예를 들어서 초점이 삼, 오가 있고요. 준선이 x equal 뭐라고 할까? 마이너스 오라고 할게. 알겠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머릿속으로 그리든가 아니면 손으로 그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오고 여기가 삼 콤마 오잖아. 마이너스 오고 여기가 삼 콤마 오가 되겠지? 그치? 그럼 요건 얼마가 됩니까? 더해서 반 나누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오가 될 거란 말이야. 왜 이렇게 작게 했지? 마이너스 일 콤마 오야. 그러니까 얼마가 돼? y 마이너스 얼마? 오의 제곱은 사의 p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쓰시고 이 길이가 사니까 여기를 사 이렇게 쓰면 식이 끝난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어, 그래. 좋아. 어, 그래서 이쪽은 이거, 이거대로 절대로 외우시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 포물선의 방정식의 일반형이야. 일반형은 뭐냐면 원래 원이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이렇게 돼 있어. 이걸 갖다 우리가 중심이 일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다. 이걸 원의 표준형이라고 하지. 그럼 일반형은 이걸 뭐 하면 돼? 전개하면 된단 말이야. 전개하면 이게 일반형이죠. 마찬가지야. 어? 어. 포물선에서의 일반형은 전개하면 돼. 그럼 예를 들어서 얘가 이거네, 이거, 이거. 이거죠. 지금 예제로 푸는 거. 요거를 그냥 바로 전개해봐. 얘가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십 와이에 플러스 이십오는 요게 얼마가 돼? 십육이니까 십육 엑스 플러스 십육이다. 이렇게 되겠네. 네, 지울게요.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를 반대로 넘겨주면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에 플러스 얼마? 구 이퀄 제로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거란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얘가 A, 얘가 B, 얘가 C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A가 영이 아닌 이유는 뭐냐면 A가 영이면 y의 제곱, y의 제곱은 사 피 엑스이기 때문에 이 항도 무조건 있고 이 항도 무조건 있지. 얘가 영이면 안 된다 했잖아. 알겠죠? 그러니까 얘가 있기 때문에 X항은 무조건 있게 돼 있어. 얘는 없을 수도 있죠. Y항은. 왜냐면 얘가 평행이동 안 됐으면. Y항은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알겠죠? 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얘가 일 번 포물선에 뭐야? 전개해 놓은 모양이지. 얘는 뭐야? 이 번 포물선을 전개해 놓은 모양이야. 그러니까 일 번 포물선의 일반형, 이 번 포물선의 일반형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포물선이 있는데 뭐 일 콤마 이하고, 일 콤마 이하고 오 콤마 칠하고 뭐 어떤 또 다른 새로운 점이 세 개가 주어졌어. 세 개를 지나는 포물선을 구해라 라고 하면 이렇게 놓고 연립방정식 푸는 거죠. 물론 학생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문제고 선생님도 좋아하지 않는 문제지만 일단 학교 시험이나 뭐 이렇게 나왔으면 풀 수 있어야 되죠. 알겠습니까? 어, 그래. 자, 그러면 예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의 초점의 좌표하고 준선, 뭐 초점하고 준선을 구해라는 거지? 그럼 이거 어떻게 됩니까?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와이를 먼저 쓸게. 어? 그 다음에 얘 반대로 넘길게요. 반대로 넘기면 팔 엑스 더하기 사가 되겠지. 어, 어떻게? 양변에 사를 더해야 되겠네? 양변에 사를 더하면 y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 사 더하니까 팔 되지. 팔 되니까 얘가 어떻게 돼? 요렇게 됐다라는 얘기야. 그죠? 어, 그래. 그런데 뭐 구하래? 초점 구하래요. 원래 초점은 얼마였지? 원래 초점은 P가 이잖아. 그러니까 이 콤마 영이었던 거죠. 근데 X축으로 얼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네. 그치? 그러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얼마가 돼? 얼마? 일이 되는 거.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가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얘가 얼마다? 얘가 얼마다? 일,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일, 이.
그지? 어, 그 다음에 준선. 준선은 원래 얘가 얼마니까 이 영이었고 준선 얼마였어? x equal 마이너스 이였죠. 근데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이지? 그러니까 x equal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삼. 이게 뭐가 돼? 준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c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네. 마이너스 삼하고 일하고 이를 다 더하니까 답은 얼마가 돼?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어, 그래. 그 다음 오 번. 오 번. 요 원의 중심과 직선 이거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자취를 나타내라 그랬죠. 얘가 중심이 얼마야? 중심이 영 콤마 삼이죠. 그지? 얘가 뭐를 하고, 얘, 이 점을 뭐로 하고, 초점으로 하고, 준선이 얼마야? y equal 마이너스 일을 준선으로 해라. 이렇게 되는 거네? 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여기 이렇게 걷으면 얘가 얼마야? 영 콤마 삼이고 얘가 얼마야? y equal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이건 얼마가 됩니까? 얘가 영, 그치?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이거 이거 더해서 반 나누면 얼마가 돼? 이렇게 되는 거네. 끝났어. 꼭지점이 영 콤마 일이야. 꼭지점이 영 콤마 일이고 몇 번 포물선이야? 이 번 포물선이죠. 이 번 포물선이니까 x 마이너스 이거의 제곱은 사의 p의 y 마이너스 이렇게 세팅을 하신 후에 영 콤마 일이네. 그러니까 영, 일 이렇게 쓰시면 돼. 그러면 결국 얘는 x의 제곱으로 바뀌게 되겠죠. 그 다음에 p니까 p는 이, 여기서 얘 빼라고 삼에서 일 빼. 그러니까 얼마야? 이. 그치? 그러니까 y, x의 제곱은 팔 와이니까 얘가 얼마가 돼? 팔 와이 플러스 팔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거를 뭐 이렇게 나타냈으니까 반대로 넘기시면 싹싹 넘기면 이게 뭐야? 이렇게 되는 거고, 아, 팔 와이 마이너스 팔이네. 넘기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알겠지? 음, 그래. 그러니까 A는 얼마입니까? A는 얼마야? 이거 지울게요. 어, A는 영인 거고, 그지? B는 X의 계수지? B도 얼마야? 영인 거고, C는 얼마야? 마이너스 팔이고, D는 얼마다? D는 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그럼 A에서 B 빼면 영인 거고, 거기서 C 빼면 팔이고, 거기서 D를 빼니까 다시 영이 돼서 답이 얼마야? 삼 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습니까? 어, 이렇게 해서 포물선의 평행이동을 알아봤고, 어, 그 다음에 정의의 활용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